이천이십일 년 삼월 칠일 사순 제삼 주일 나해 맛있는 복음밥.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럴 때가 꼭 있습니다. 제가 그것을 딱 세 가지 베스트 쓰리로 준비해봤습니다. 첫째, 성당에 가서 미사를 봉헌하려 하면 미사 중에 꼭 연락이 없던 사람에게 연락이 온다. 둘째, 성당에 다 도착하면 두고 온 것들이 생각난다. 셋째, 하느님께 감사 헌금을 하려고 하면 꼭 돈 쓸 일이 생긴다. 이것은 지극히 저의 주관적인 베스트 쓰리니까요. 웃자고 하는 말에 죽자고 달려들지 마시고요. 저도 요즘 신기한 일을 하나 경험했습니다. 요즘 사순절을 들어서 어, 저는 요즘 성당에서 십자가의 길을 하는데요. 십자가의 길을 할 때면 꼭 안 오던 연락이 옵니다. 그것도 제십이 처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심을 묵상합시다 하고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하려고 하면 꼭 문자나 전화가 옵니다. 저는 이 현상에 대해서 동기 신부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. 제 말을 듣던 동기 신부는 저에게 이런 말을 해주었습니다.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거룩하게 만드셨고 거룩하게 살기를 원하시는데 그것을 제일 싫어하는 존재가 있어. 바로 마귀지. 그래서 마귀는 우리가 하느님께 집중하려고 하면 할수록 자신이 쓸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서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을 방해해. 그럴 때는 예수님을 마음에 초대해서 활동하실 수 있게 내 마음의 성전을 정리하고 유혹거리들을 그런 것들이 보이면 딱 정리해서 버리는 게 좋아. 저는 이 말을 듣고 난 뒤에 성당에 기도하러 들어가거나 미사를 봉헌하러 들어갈 때는 전화기를 꼭 방에 놓고 그냥 들어갑니다. 왜냐하면 정말 중요한 전화는 어떻게든 받을 수 있고 그때 오는 전화는 거의 대부분 나중에 연락해도 되는 것들이기 때문입니다. 그렇게 전화기를 놓고 성당에 들어가려는 그 모습은 예수님께서 제 마음의 성전에 오시어 활동하실 수 있게 제 마음을 청소하는 것과 같이 느껴졌습니다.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끈으로 채찍을 만들어 성전에 들어가십니다. 그리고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과 환전상의 좌판을 다 뒤집어 엎으십니다. 그 이유는 정결한 기도와 봉헌이 되어야 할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. 예수님의 모습을 본 유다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는 자신들이 하고자 하는 일을 방해하는 예수님께 따지듯 이렇게 물어봅니다. 당신이 이런 일을 해도 된다는 무슨 표징을 보여줄 수 있어? 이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이 성전을 허물어라. 그러면 내가 사흘 안에 다시 세우겠다.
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가 거룩한 성전이 되기를 바라십니다. 하지만 우리는 살아가면서 어느 순간부터 주님을 모셔야 할 그 마음의 성전에 내가 하고 싶은 것들로 채워갑니다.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 주님을 모셔야 할 마음의 그 공간들이 줄어듭니다. 혹시 이 복음밥을 듣는 신자분들 중에서 미사를 봉헌해야 하는데 도대체 집중을 할 수가 없고 수많은 잡념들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나의 마음의 성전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활동하실 수 있는 공간이 얼마나 남아있는지 먼저 살펴봐야 합니다. 그럼 어떤 분들은 저에게 이렇게 물어볼 것입니다. 신부님, 어떤 기준으로 마음의 공간을 정리해야 되나요? 이런 우리의 마음을 아시는 주님께서는 조금 더 쉽게 우리가 마음의 짐을 정리할 수 있는 매뉴얼, 그 매뉴얼을 제일 독서를 통해 말씀해 주십니다. 그 매뉴얼은 바로 십계명입니다. 내 마음속의 짐들을 십계명에 하나씩 하나씩 맞춰보다 보면 무엇을 남겨둬야 할지, 무엇을 버려둬야 할지 이런 것들이 한눈에 쫙 보일 것입니다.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, 벌써 사순 삼 주일입니다. 사순절의 절반이 지나가고 있는 것이죠. 주님은 우리에게 마음의 짐들을 정리하고 당신이 직접 오시어 함께 그 마음속에 살아가고 싶어 하십니다. 그리하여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어 주시고 싶어 하십니다. 주님의 부르심에 우리가 응답하는 방법은 단 한 가지. 그것은 사순절이 더 지나기 전에 우리의 마음을 고해성사를 통해 깨끗이 청소하는 것입니다. 깨끗해진 우리의 마음에 주님을 초대하여 함께 지낸다면 세상에 어떤 유혹이 닥쳐오더라도 주님께서 그 유혹들을 내쫓아 주시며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. 각자의 마음속에 무엇이 남아있는지 한번 돌아보십시오. 세상적인 것이 남아있는지 아니면 주님께서 남아 계시는지, 우리가 그 마음에 부족한 것들을 정리해 나갈 때 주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 모두와 함께 주님의 은총을 거듭나게 해 주실 것입니다. 하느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더 지혜롭고 하느님의 약함이 사람보다 더 강하기 때문입니다. 아멘.